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이 끝난 후 하나님의 음성은 갑자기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선지자도 계시도 새로운 말씀도 사라진 시대. 그 침묵은 무려 사백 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조용했던 것은 성경 기록뿐이었습니다. 세상의 역사는 오히려 거칠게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 알렉산더 대왕이 등장하며 세계 정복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이집트에서 인도에 이르기까지 광활한 땅을 정복한 그는 단지 군사 정복이 아닌 헬레니즘 문화의 확산을 꿈꿨습니다. 그 영향으로 고대 세계는 코이네 그리스어라는 공통된 언어를 사용하게 되었고, 이는 훗날 신약 성경이 헬라어로 기록될 수 있었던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알렉산더 사후 제국은 분열되었고 이스라엘 땅은 셀루코스 왕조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됩니다. 이들은 유대인에게 헬라 문화를 강제로 주입했고 급기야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는 신성모독을 자행하기에 이릅니다. 이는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의 예언과 연결됩니다. 이에 유대인들은 분노하며 마카비 혁명을 일으켰고 한때 독립을 이루어 하스몬 왕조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자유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기원전 육십삼 년 로마 장군 폼페이우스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며 로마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 시기 유대 땅은 헤롯 가문의 통치를 받았고 백성들의 마음은 혼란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무력한 제사장들, 권력에 기대는 사두개인들, 율법의 껍질에 매인 바리새인들, 광야에서 고립을 택한 에세네파, 무력항쟁을 꾀하는 열심당 모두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 메시아는 그들이 상상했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신 것이 아니었다. 이 사백 년은 정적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준비의 시간이었습니다. 로마의 도로는 복음의 길이 되었고 헬라어는 복음의 언어가 되었으며 이스라엘의 절망은 메시아를 갈망하는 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광야에서 한 사람의 음성이 울려 퍼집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신약의 문이 열립니다.